앞으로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시작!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그치? 마음을 나눠요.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멋있다. 우리 마음이를 불러왔어. 선생님이 마음이랑 같이 한대. 마음아 나와라. 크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마음아 나와라. 짜잔! 안녕! 인사해줘. 안녕. 안녕. 내 이름이 뭐라고?
마음.
맞아. 내 이름은 마음이야.
마음이야, 안녕.
얘들아. 어디서 이상한 냄새 나지 않니? 냄새 맡아봐. 마음이가 열심히 놀이터에서 놀고 땀이 뿔뿔 나는데 안 씻었더니 조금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내가
땀이가 나요, 땀.
땀 났어? 그럼 내가 우리 꿈내음반 친구들 만나야 되니까 깨끗하게 씻고 올게. 조금만 기다려줘. 알았지? 짜잔! 얘들아, 내가 마음이가 깨끗하게 씻고 왔어. 깨끗하게 비누 거품으로 머리도 감고 몸도 깨끗하게 감고. 우리 보겸이 발 먹고 싶어? 발? 발도 깨끗하게 씻었더니 깨끗해졌어. 얘들아, 이것처럼 내가 깨끗하게 씻었더니 몸도 깨끗해지는 것 같고 마음도 깨끗해져서 기분이 너무 좋아. 얘들아, 너희들도 깨끗하게 머리도 감고 옷도 깨끗하게 씻고 샤워도 해본 적 있어요?
네.
집에서 깨끗하게 씻어본 적 있어요?
네.
어떻게 씻어봤어?
할머니 집에 간대.
어.
엄마가 다 먹었는데 엄마가 씻으라고 했어요.
씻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씻었어요? 맞아, 마음이도 깨끗하게 씻었어. 아까는 너무너무 더러워서 몸이 더러웠는데 지금 깨끗이 씻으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지.
잠깐만요.
선생님이랑 마음이랑 깨끗하게 씻은 얘기도 너희도 한번 얘기 나눠봐. 알았지?
네.
안녕해줘. 안녕. 얘들아, 마음이가 오늘 어떤 일이 있었다고 했어?
맘!
마음이가요, 깨끗하게 몸도 씻고 머리도 감을 수 있었대. 이렇게 몸도 깨끗하게 마음도 깨끗하게 하고 싶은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 선생님이랑 한번 이야기해볼까?
아빠가
짜잔, 얘들아, 여기엔 누가 보여?
목욕! 목욕!
맞아.
목욕!
우리 여자친구가 뭐 하고 있어?
목욕! 목욕!
맞아.
목욕!
목욕도 하고 치카치카 하고 있는 것 같아. 여기에는 누가 있지?
오리 오리 오리!
아, 오리도 있어. 얘들아, 세수나 양치를 하면 기분이 어때?
좋아!
좋아? 우리 친구들 근데 치카하는 거 저 싫어해요 하는 친구 있어? 양치 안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
나 치카 했어요.
치카하는 거 좋아요? 안 좋아요?
저도요!
좋아. 그러면 얘들아, 아침에 세수하고 양치 안 하고 여기 꽃내음반에 오면 어때? 치카도 안 하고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감고 오면 어떻게 될까?
냄새나.
아, 맞아. 냄새가 날 수도 있겠어. 그리고 머리가 간지러울 수도 있고 몸에 더러운 흙이나 먼지가 묻어있을 수도 있어. 그런데 얘들아, 우리 친구도 아침에 씻고 싶지 않을 땐 없어요?
아니요?
깨끗하게 씻고 와요?
사고 싶어요.
씻고 싶어요? 우리 하율이는 깨끗하게 씻고 왔어?
네.
보겸이는? 보겸이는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 씻고 왔어?
그리고 치카치카도 했어요.
그렇구나. 우와, 치카치카도 하고 왔어.
치카 치카.
얘들아, 여기는 어떤 친구들이 있을까? 이 친구 뭐 하고 있어?
목욕!
맞아, 샤워하고 목욕하고 있어. 오리는 뭐 하고 있지?
목욕!
오리도 물에서 깨끗하게 씻고 있나 봐. 또 이 친구는 뭐 하고 있어?
옷!
옷으로 뭐 하고 있어, 얘들아?
오케이!
게임하고 있어?
정리하고 있어요.
맞아, 옷 정리하고 예쁘게 개고 있는 것 같아. 여기 장난감은 어때요?
정리해줘요.
맞아, 정리돼 있고 옷도 바른 곳에 딱 올려져 있어. 우리 친구들도 정리 잘할 수 있어요?
네.
꽃내음 반에서 우리 친구들 정리 잘해요?
네.
그런데 혹시 정리 못하는 친구한테는 어떤 얘기 해주면 좋을까? 나 정리하기 싫어! 하는 친구한테는 어떤 얘기 해주면 좋을까?
정리해줘.
아우, 너무 멋있어. 우리 하율이가 얘기했어. 친구야, 정리 시간이야. 정리해줘. 라고 해서. 짜자잔, 마지막 그림이에요. 얘들아, 모두 뭐 하고 있어? 한번 맞춰볼까?
청소.
청소도 하고 있고요. 어딨어? 오리?
여기.
맞아, 오리가 이렇게 차례대로 줄도 서 있고. 또 은재야, 뭐 하고 있어?
할머니가 청소하고 있어요.
하준아, 뭐 하고 있어?
여기 더러워요.
하준이. 더러워요. 더러워서 깨끗하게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있는 것 같아.
할머니 여기 더러워.
맞아, 더러워.
더러워.
얘들아, 우리 주변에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나 주택 앞에 <laughs> 얘들아, 쓰레기가 가득 쌓여 있으면 어때, 하유라?
아저씨. 아저씨. 좋아요.
너무 더럽고 냄새나고 우리 집에 쓰레기가 이만큼 쌓여 있으면 어때?
언니. 엄마가 씌워줬어요.
맞아, 얘들아, 벌레가, 우리 친구들 벌레 좋아해?
마음 선생님.
선생님은 벌레 안 좋아해. 그런데 벌레가 나올 수도 있어.
마음 선생님.
얘들아, 이것처럼 내 몸을 깨끗하게 만들고, 아까 마음이가 뭐 했지? 마음이가 샤워하고 내 몸도 마음도 깨끗하게 만들었는 이런 마음이 있대. 얘들아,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바로 청결입니다. 따라해볼까요? 청결.
청결.
소리가 안 들려요. 더 크게.
더 크게 청결!
청결!
맞아요. 청결이라고 해요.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이 청결이래요. 얘들아, 여기 혹시 뭐라고 적혀져 있는지 선생님 읽어볼게. 뽀드득 청결.
청결!
뽀드득 청결. 뽀드득 청결.
뽀드득 청결.
뽀드득 청결. 맞아. 뽀드득 몸을 깨끗하게 만들고 내 마음도 깨끗하게 만드는 게 뽀드득 청결이야. 그리고 마음이 반짝반짝. 그리고 나의 몸은 깨끗해. 마음도 깨끗해요가 우리 친구들이 한 달 동안 이야기할 청결 마음 약속이야. 우리 선생님이랑 함께 뽀드득 청결 이렇게 얘기해보세요.
마음 자유발라.
알겠죠? 희민아, 희민이도 얘기해줄 수 있지? 네, 그럼 선생님이랑 한번 노래로 따라해볼까요? 허리, 손! 준비됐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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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 멋있어. 더 크게 불러보자. 뽀드득 청결, 뽀드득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가꾸는 마음의 힘 청결. 오, 보겸이 너무 멋있어. 한 번 더. 누가 제일 잘하는지 볼까? 뽀드득 청결, 뽀드득 청결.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너무 잘한다. 마음의 힘 청결. 우리 친구들이 몸과 마음을 깨끗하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선물을 준비했어. 우리 친구들 예쁘게 앞바다리하고 앉아있는 친구들한테 선생님이 선물을 줄 거야. 짜자잔, 짠. 얘들아, 어떻게 생겼어? 누굴까?
마음, 마음.
맞아, 아까 마음이랑 똑같이 생겼네? 이 친구는 누굴까? 안녕, 나는 여기 손도 있어.
마음이다.
안녕. 누구일 것 같아? 바로 이 친구는요, 손타올이야. 우리 친구들 몸 깨끗하게 닦을 때 이렇게 타올로 깨끗하게 닦고 때도 밀고 해본 적 있어요?
네.
맞아. 그런데 우리 마음이 닮은 우리 손타올 친구로 깨끗하게 몸도 마음도 씻어볼 거야. 그런데 얘들아, 씻을 때는 뭐 때문에 씻어? 몸에 뭐가 붙어있을 때 씻을까?
모래.
세균! 맞아. 세균이 붙어있을 때도 하고 또 놀이터 갔다 와서는?
모래.
맞아. 모래나 흙이 몸에 묻으면 어때요, 희민아?
하나.
아, 싫어요. 조금 더러울 수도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랑 깨끗하게 이렇게 물로 슉, 물로 샥 하고 선생님이랑 깨끗하게 씻어볼 거야.
그리고 또
그런데 얘들아, 우리 몸에 아까 뭐가 붙는댔지? 나쁜 세균이나 먼지 같은, 맞아.
먼지.
선생님이 그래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먼지를 가져왔어. 짜잔. 그래서 선생님이랑 나중에 이렇게 쪼글쪼글 포개서 먼지를 몸에 묻혀본 다음에 한번 깨끗하게 닦고 선생님이 나중에 물로 슉 뿌려줄게요. 어때요? 괜찮나요? 할 수 있나요? 네. 그러면 선생님이랑 예쁘게 동그랗게 한번 앉아보면 선생님이 짜잔, 선물을 오늘 하나씩 선물로 줄 거예요. 알겠죠? 자, 모두 일어서 우리 매트 선생님 손 잡고 동그라미 만들자.
나는 이거 친구들한테 하나씩 나눠줄 수 있어요 하는 친구.
나눠주세요.
진짜? 보겸이 할 수 있어?
네.
진짜?
저 4명이에요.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빵 하는 친구 할게.
선생님, 저 4명이에요.
다시 하나 둘 셋. 우리 보겸이 나와보세요. 보겸아, 우리 친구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는 거야. 할 수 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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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우리 친구들한테 이거 자 하나씩 나눠주세요. 출발. 좋아요. 이렇게 탕탕탕 해볼게요. 근데 선생님이랑 안전 약속할 거 있어요. 약속! 더 크게. 약속!
약속!
친구 얼굴에 하면은 알라하지. 그러니까 친구 얼굴이나 내 얼굴엔 하지 않고 또 친구 몸 이렇게 나는 싫은데 막 만지면 될까요? 안 되겠죠. 친구 팔이나 다리에만 하는 거예요. 할 수 있죠? 네. 이렇게 이 얼굴 보이는 쪽 말고 여기 손으로 이렇게 닦아보자.
모두들 마음을 누가 제일 잘하는지 봐야겠다. 깨끗하게 나누는 마음의 힘 청결. 한 번 더. 소리 잘 듣고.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모두들 청결, 모두들 청결, 몸과 마음을. 오, 너무 잘해.
지금 주면 안 돼요.
끝나고 줄게요. <laughs> 마음의 힘 청결. 맞아. 우리 청결의 마음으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둘, 셋, 청결의
청결의 힘. 보여줘. 선생님한테 보여줘.
아우, 이뻐라.
선생님한테 보여줘.
손타올 보여주세요, 선생님한테.
안녕해줘. 안녕. 노초 파란 봄한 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누가 제일 예쁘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머리.
예!